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다 같이 앵콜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더 크게 되셨나요? 쿵파 쿵쿵파 쿵파 쿵쿵파. 자, 저희도 준비됐으니까 가볼게요. 1, 2, 1, 2, 3, go! 쿵파 쿵쿵파 쿵파 쿵쿵파 주문을 외워보자. 자, 뭐라고요? 주문을 외워보자. 쿵파 쿵쿵파 쿵파 쿵쿵파. 좋아 좋아 좋아, 나는 할 수 있어. 나 천지 참 보고 소주권도 되고 뮤지션도 되고 언젠간 터질 거야 숨겨진 포텐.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나 천지 참 보고 마법의 주문 내 속 지니는 나오지 않지만 뭐든 가능해. 내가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하고 싶은 것보다 하기 싫은 게 더 많은 현실. 그래도 살아가자. 사람 지리지 않겠다.
가자!
싫으면 싫다고 말해. 턱을 꾹 참고 말을 못해. 참으면 병든 생겨. 안돼 싫어 싫다고 외쳐.
자, 여러분 크게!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아재 개그 싫어. 쿵파 쿵쿵파 뭐든 가능해. 주식 메뉴 고민하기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주말엔 더 잘 거야 등산 가자. 쿵파 쿵쿵파 뭐든 가능해. 퇴근 후에 없는 카톡 싫어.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뭐든지 가능해. 마법의 주문 뭐든지 가능해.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뭐든지 가능해. 넌 할 수 있어. 쿵파 쿵쿵파. 김영우.
여러분 즐기실 준비 됐어요? 그러면 박자에 맞춰서 조금 뛰어볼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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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니 시티 히어로
학교 위에 붉은 망토 슈퍼맨 출근하는 마법소녀.
본적인 시티 히어로
숲을 날아가는 배트맨 정장 입은 원더우먼 시험 보는 초능력자.
지금 바로 네 뒤에 나쁜 남자 혼내주는 샤워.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히어로. 소리 질러! 자, 우리 귀염둥이. 들어보니 시티 히어로
저새끼 붉은 갑옷 직장인 지하철 탄 거미소녀.
과장님! 본적인 시티 히어로
도로 위에 불시착 고양이. 장르하는 천국의 시예.
정소연
내게 숨긴 초능력이
숨겨왔던 내 존재 그게 지금 너의 앞에 바로 나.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다같이 나의 히어로, 너너너 너의 히어로, 어어어어 나는 시티 히어로. 자, 한 번 더! 나 나의 히어로, 너 너의 히어로, 어어어어 나는 시티 히어로. 여러분들 따라 불러볼 수 있겠어요? 자, 가볼게요. 1, 2, 3, 4.
나나나 나의 히어로, 너너너 너의 히어로, 오오오오 나는 시티 히어로.
한 번 더! 아, 너무 잘하는데요? 다시 한 번 더. 1, 2, 3, go! 아, 너무 좋아요. 자, 1, 2, 1, 2, 3, go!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나는 시티 히어로. 김영우!
추석아, 너의 등이 필요해. 아, 못 받고 있구나. 미안하다. 아, 우리 애기들 오랜만이다, 그치? 우리 15년 만이네, 그치? 네. 뭐라고? 뭐라고? 아, 고맙다. 너도 잘생겼다. 자, 애기들 우리 시간 딱 15년 전으로 돌려. 아, 맞다. 아, 근데 어떡하냐? 15년 전이면 너 고작 4살이잖아. 아니구나. 미안하다. 자, 애기, 아, 죄송합니다. 원래 좀 이런 컨셉입니다. 네, 컨셉입니다. 자, 시간 딱 15년 전으로 돌려보자. 아, 들린 것 같아. 그때 그 소녀들의 함성 소리가. 좋아. 자, 내가 rock and roll 하면 우리 baby들이 baby 외쳐주는 거야. 알겠지, baby들? 네. Rock and roll!
대성이 형 가자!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셨습니까? 진짜 즐거우셨어요? 어떻게 즐거우셨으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저기 해가 지고 다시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지. 두 손에 턱시도는 찢어버려. 드레스도 태워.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은 네 다같이 나는 신데렐라 다 같이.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저 연습생은 6월 29일까지 링가 센터 드림 사관에서 계속 됩니다. 계속 와주실 거죠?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내일 또 쉬잖아요. 그죠? 오늘 미친 듯이 놀고 내일 푹 쉬십시오. 아시겠죠? 오케이, 제가 6장 여러 한번 가볼게요. 6시! 6시! 오케이, 성대가 찢어져 한번 소리 질러!
밤새도록 놀아.
놀아 놀아!
극장 문을 닫아. 출구 따윈 없어. 오늘 밤
놀고 놀고!
유리구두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봐. 남의 시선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다 같이 소리 질러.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네 발목쟁이 구두 따위 벗어나서 종이 울리면 기타로 시간을 박살내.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으면 다 같이 헤드뱅잉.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다 같이. 나는 신데렐라. One, two,
1, 2, 3,
나의 이름. 다 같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별. 가자.
너무 작은가 나의 이름은 없을까. 나는 별이 되고 싶어.
난 나로 별이 될 줄 알았지.
지금은 그냥 하늘에
붙여
숨을 쉬어가는 것도 없어. 다 같이!
잊지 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리지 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오케이, 손머리 박수!
손머리 위로 박수! 여러분 따라 불러볼 수 있겠어요? 자, 1, 2, 3, 잊지마!
잊지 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 마.
작은 별! 한 번 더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다시 소리 질러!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리지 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잊지마 너의 이름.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아, 중간에 마이크를 못 찾아서 죄송합니다. 뭐 이런 일이? 오늘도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아, 저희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잘 지켜주셔서. 이제 딱 2주 남았는데요. 그때까지 저희 열심히 달릴 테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셋, 넷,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